짜장짬뽕TV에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 등급은 짜장짬뽕 회원 등급, VIP 회원 등급, VVIP 회원 등급으로 3개로 나눠지고 있고요. 당첨 조합번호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짜장짬뽕TV 유튜브에서 가입을 누르셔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등급별로 좀 더 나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077회차 종흐름 분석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흐름 분석에서는 제외수 찾기, 모의번호, 패턴 분석까지 이렇게 하나하나 같이 볼 텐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1077회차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차에서는 3번, 7번, 9번 단번대에서 3수 나와주었고요. 그리고 30번대에서 33번, 36번, 37번 보너스 번호 10번이 나와주었습니다. 합계가 125, 출연율이 26.6%, 홀짝이 5대1. 그리고 이월수로는 10번이 그대로 올라와 주었고요. 단번대 3수, 30번대 3수, 그리고 10번대 전멸, 20번대 전멸, 40번대 전멸, 요 세 군데에서 전멸이 되었는데요. 호기는 1호기가 나와주었습니다. 1등이 총 9명입니다. 자동이 5명, 수동 3명, 반자동 1명 해서 총 9명 모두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패턴 분석에서는 3끝이죠. 3번에 3끝, 그리고 33번에 3끝 해서 네모난 칸 안 3끝, 그리고 7끝에서 7번과 37번에 7끝, 이렇게 네모난 칸 안에서 한 수씩 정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패턴 분석에서. 그다음에 5주가 미출연 번호, 보너스 번호 포함이 되겠고요. 단번대에서 2번, 4번, 10번대에서 11, 14, 19번, 20번대 21, 22, 26번, 30번대 31, 39번, 10주간 미출연 번호 12, 40번 두 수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 15주 미출연 번호가 많죠. 그 한 숫자가 8개 정도, 8수 정도 되겠는데요.
5번, 8번, 13, 17, 25, 29, 34, 42번이 15주간 미출연했던 번호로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래 횟수는 1회 때부터 지금까지 1076회차까지 출연했던 횟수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5주 미출연 번호에서는 여기서 가장 적게 나온 횟수는 29번이 되겠네요. 29번이 148회로 여기 중에서는 가장 적게 나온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5주간 구간별 출연 횟수 보너스 번호 포함이 되겠습니다. 1에서 5번 3회, 6에서 10번이 6회, 11에서 15번이 2회, 16에서 20번이 5회, 21에서 25번이 3회, 26에서 30번이 5회, 31에서 35번이 4회, 36에서 40번이 3회, 41에서 45번이 4회로 나와주었고요. 10번대에서 11에서 15번 2회와 21에서 25번 3회, 그리고 36에서 40번대 이렇게 네모나한 빨간색 네모칸 번호들을 요 구간에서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네, 그리고 5주 동안 출연했던 번호들이죠. 5주 동안 출연했던 번호들인데 여기서 당번을 한번 잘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보너스 번호로 나왔던 10번과 15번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모의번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의번호는 회차별 추첨 전 테스트로 한 번씩 돌려본 번호입니다. 매주 월요일에 발표가 되고요. 총 기기가 3대가 있는데요. 4주에 한 번씩 1, 2, 3호기 순서대로 돌아간다는 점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1호기죠. 1호기의 특성 한번 읽어보시고요. 1호기의 특성. 네, 지난주차 제외수로 드렸던 번호들이죠. 5번, 26번, 7번, 14, 18, 28, 43번. 네, 여기서 아쉽게도 7번이 이월수로 한 수 나와주었습니다. 나머지 번호에서는 모두 다 제외가 된 걸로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1076회차였죠. 모의번호는 1번, 4번, 11, 37, 39, 42, 14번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7번이 이월수가 되고, 이번에 제외수로 가져갈 번호 1077회차 때, 1077회차 때 제외수는 7번, 1번, 11, 37, 42, 14, 43번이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친 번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7수가 되겠습니다. 제외수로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지금 현재 1라인이 23회 모의번호가 출연했던 횟수입니다. 지금까지 23회 출연이 되었고, 가장 적게, 가장 많게는 5라인이 36회로 가장 많이 출연했던 걸로 이렇게 이월수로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외수 찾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외수 찾기에서는 총 8가지 제외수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첫 번째, 회차로 보는 덧셈 제외수 찾기입니다. 현재 87%의 적중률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주차 14번 적중되었고요. 현재 19주차 동안 적중이 되고 있습니다. 제외수로. 네, 이번에는 1077회차이기 때문에 1 더하기 7 더하기 7 이렇게 해서 15번이 나오죠. 1077회차에는 제외수가 15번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전회차 합계로 보는 덧셈 제외수 찾기, 현재 적중률 90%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주차 10번 보너스 번호로 나와주었고요. 현재 19주차 동안 적중 중입니다. 당번으로. 합계는 이번에 125이기 때문에 덧셈을 해주시면 1 더하기 2 더하기 5 하면 8번이 되겠죠. 제외수 8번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회차 추천번호 X표시 중간번호 제외수 찾기입니다. 현재 적중률 93% 나타내고 있고요. 지난주차 23번 적중해서 현재 9주차 동안 적중 중입니다. 이때 1067회차 때 한번 출연하고 9주 동안 이렇게 적중이 되고 있습니다. X표시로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30번이 모이는 번호 지점에서 30번이 나오죠. 1077회차에는 제외수 30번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전회차 출연율 끝번호 제외수 찾기입니다. 적중률 89% 나타내고 있고요.
지난주차 8번 적중 제외수로 현재 24주간 적중 중입니다. 이번에는 출연율이 26.6%이기 때문에 제외수로 6번이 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 가장 길게 제외수가 적중이 되고 있는 곳이죠. 다섯 번째로 1라인과 보너스 번호 덧셈 제외수 찾기입니다. 적중률 현재 92% 나타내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205번 중에 19번 정도 출연이 되었다 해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주차 11번 적중이 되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3번과 10번이죠. 3번과 10번을 덧셈을 해주시면 13번이 되겠습니다. 현재 51주 동안 적중 중입니다. 아래 쭉 계속 51주 동안 적중이 되었었고요. 쭉 내려가면 이때죠. 1027회차 때 한번 나오고 지금까지 계속 적중이 되었는 걸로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에도 또 적중이 되고 52주 동안 적중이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요. 전회차 랜덤 제외수 찾기 여섯 번째로 적중률 90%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지난주차 35번 적중이 되었는데요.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출연이 되고 난 다음 회차에는 뭐다? 적중이 될 가능성이 거의 99%까지 이때까지 보면 계속 적중이 되었었고요. 지금 현재 1077회차에서는 랜덤 제외수 43번이 되겠습니다. 43번. 네, 일곱 번째로 첫 번째 번호와 전회차 끝번호 빼기 적중률 91% 나타내고 있습니다. 91%. 네, 지난주차 이어서 26번 적중이 되었고요. 현재 3주간 적중 중입니다. 이번에는 3번과 15번, 3번과 15번을 빼주시면 12가 되죠. 1077회차에는 12번 제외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여덟 번째로 10회기차 4라인 제외수 찾기입니다. 현재 90% 적중률 나타내고 있고요. 지난주차 19번 적중, 여기도 마찬가지 출연이 되고 난 다음에 이번에 적중이 되었죠. 네. 10회기차 이번에는 23번 10회기차, 여기는 아직 안 바꿨는데 23번이죠. 23번이 되겠습니다. 10회기차.
네, 이렇게 해서 총 8가지 제외수 찾기 이렇게 하나하나 봤고요. 한번 보시고 제외수로 가져가도 될 번호들 한번 잘 참고하셔서 가져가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방송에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래 버튼에 보시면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자동 용지를 올려주시면 번호도 드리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